항상 이런 감옥뷰로 봐야 했던 꾸미. 집안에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밥 물 주는 것도 힘들고 요렇게 겨우겨우 넣어서 긴 막대기로 밀어 넣어야 됨. 쓰다듬기도 힘들고 이 좁은 틈으로 양치까지 시키려 매일 몇 시간씩 낑낑대다 보니 팔에 멍이 마를 날이 없었어요. 저의 간절한 꿈은 꾸미랑 집안에서 여느 반려인들처럼 같이 사는 거였는데 원래 키우려고 했던 강아지도 아니라 부모님을 아무리 설득해도 절대 안 된다고 하셔서 결국 꾸미 집을 새로 짓는 걸로 합의했어요. 전 집주인분께서 10년 전에 지으신 이 집도 이제 안녕이네요. 이미 없어진 지 오래지만 지금 다시 보니 생각보다 더 더럽.
저게 보기 저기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보기 싫을 텐데. 아니 그 해놓고선 보기 싫으면 계속 지우면 되지.
꾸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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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꾸미 꾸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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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꾸미 꾸꾸미 나가 꾸미 가자 가자. 쿵. 자.
응.
우리 꾸미가 두들기는 거야?
꼬리 흔드는 건데.
아, 꼬리. 물 어떡하지?
꾸미 새 집이야. 어때? 꾸미 줄 뺐어. 줄 뺐어, 꾸미. 여기 새 집이야, 꾸미.
꾸미야, 집을 뒤로 조금 더 밀어넣어야 되나? 조금 뒤로 더 넣어야 되겠다.
아니.
아, 맞다. 오, 야. 오, 야. 너 그까지 생각했냐? 자, 저기 넘어갈 수가 있지. 키가 크니까 된다, 야. 야, 엄마는 안 되더라. <laughs> 조금 꾸미 발에 묻을 것 같지 않냐? 그동안에 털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.
꾸미, 꾸미, 꾸미. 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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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미. 꾸미, 꾸미.